봐봐, 수민아. 1번은 F 로그 2는 2의 로그 2라서 더 이상 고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얘랑 얘랑 자리가 바뀌는데 똑같은 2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지. FA는 2의 A고 그걸 B제곱하랬으니까 그럼 너가 이거를 뭐야? B제곱하니까 뭐야? 2의 AB고 FA의 B제곱은 2의 A의 B제곱이라서 둘은 같지가 않아. 틀렸어. FAB는 2의 AB고 FA 더하기 B는 2의 A 플러스 B니까 같지가 않아. F-A는 2의 마이너스 A고 1 빼기 FA는 1 빼기 2의 A니까 같지가 않아. 뭐야? 그럼 5번 FB분의 FB는 2의 B제곱 2의 A제곱은 2의 A 빼기 B네. 맞잖아 이거. 정답은 5번이야.